나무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중학교 1학년의 소녀입니다. 저는 돼지예요. 말 그대로 뚱뚱하고 못생겼고 게다가 공부도 못하고 잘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제 친구들은 저를 돼지라고 부르지 않아요. 바보 돼지라고 부르지요. 어떤 애들은 제 옆에 붙어있기도 싫어해요. 저처럼 돼지 될까봐 저를 피하는 거래요. 옆반 애들은 저를 볼 때마다 제가 돼지래 라며 웃어요. 심할 땐 친구들이 물을 뿌리기도 해요. 그런 와중에 저희 부모님께서는 아무 말씀 없으시고 일만 하세요. 사람들은 그런 저를 욕하기만 합니다. 네, 저도 알아요. 제가 뚱뚱하고 못생기고 공부 못한다는 거. 근데 욕하는 사람들과 제 친구들에게 한마디 하고 싶네요. 저도 뚱뚱하고 못생기고 공부 못한다는 거 알아요. 근데 뚱뚱하고 뭐 어때서요? 제가 살로 욕하나요? 피해 입히나요? 그리고 못생기면 뭐 어때서요? 아직 청소년인데 못생기면 안 돼요? 꼭 예뻐야 돼요? 공부는 노력해서 잘하면 되죠. 내 인생 챙겨낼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왜 그러는 거죠? 여러분, 겉모습만 보지 마세요. 못생겼다고, 뚱뚱하다고, 공부 못한다고 놀리거나 욕하지 마세요. 입장 바꿔 생각해봐요. 얼마나 힘들겠어요? 이 영상으로 저 같은 분들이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네요. 제보자님 사연 잘 들었습니다. 많이 힘드시겠어요? 여러분들도 댓글로 남겨주세요.